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고영에 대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포인트에 대해 준비해봤고요. 요즘 우리 주주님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이거죠. 고영이 지금 이 반도체도 살아나고 로봇도 이슈인데 지금이 진짜 들어가야 될 자리인가요? 아니면 1차 상승이 끝난 건가요? 이제 시작인 건가요? 근데 여러분, 지금 한 3일 정도 흔들렸다고 이 주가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본게임의 파동 절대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언하냐면 지금 이 고영이라는 종목은요, 단순한 이런 반등이 아니라 반도체 이 사이클 회복과 의료 로봇의 신사업, 여기에 AI smart factory의 전환까지 지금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전부 동시에 맞물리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각각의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한 지점에서 동시에 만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고영은요, 단순 반등 주가가 아니라 재평가 구간 초입에 있다고 보는 겁니다. 제가 단언하죠. 지금 이 조정은요, 이 조정이 나온 다음에는 오히려 추가 상승의 신호가 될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이 시장은요, 항상 이 두려움을 이용해서 강한 종목의 물량을 털어내거든요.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진짜 상승 파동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지금 이 시점이 얼마나 중요한 변곡점인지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끝까지 보세요. 이제부터가 왜 기회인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고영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요 따봉 모양 보이시죠? 좋아요 버튼이거든요. 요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되고요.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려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최근 이 고영 흐름부터 먼저 짚고 갈게요. 자, 11월 말 이후로 고영 주가가 강하게 살아난 이유가 바로 뭐죠? 여기에 지금 이 로봇 관련 대형 재료가 터진 게 결정적이었죠. 자, 그런데 이 구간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로봇 순환 매수가 들어올 때 이 종목을 사들인 그 주체가 누구였느냐? 바로 누구였습니까? 외국인이었습니다. 외인들이요, 지금 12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그 사이에 무려 900억 원을 쌓아놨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 금요일이죠. 자, 금요일 주가가 눌릴 때 개인 투자자들이 투매를 내놨죠. 자, 그 물량까지 외국인들이 거의 한 130억을 통째로 받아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외국인들이 지금 이 900억을 매집하면서 주가가 빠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이들의 평단이에요, 여러분들. 2만 원대 초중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가는 이미 26,150원 선까지 와 있죠. 자, 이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여기서 추가로 더 팔면 주가는 바로 꺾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요, 절대로 안 팔아요. 끌고 올라가야 자기네들도 수익이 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고영 차트를 우리가 좀 이렇게 길게 넣고 보면은요, 이미 여러분들, 자, 요쪽 구간 요쪽 구간 21,000원대 언덕 매물대를 완전히 소화해냈고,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 로봇 재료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향후 이제 이 트럼프가 행정명령과 같은 이 글로벌 정책 이벤트가 터지면은요, 주가는 다시 한번 더 세게 위로 튀어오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게다가 지금 고영 같은 경우는 여러분 로봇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의료용 로봇과, 그쵸? 여기에 지금 이 반도체 3D 패키징 검사 장비, 지금 이 두 축의 실적이요, 동시다발적으로 폭증하고 있습니다. 실적도 좋아지고요. 여기에 재료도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가면 지는 재료가 아니라 이기는 재료가 더 많이 남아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지금 이 의료용 로봇은요, 미국의 요 FDA 승인까지 받으면서 정식으로 이 해외 시장 진출이 시작됐고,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3D 검사 장비 수요가요, 지금 이 AI 패키징 확장과 함께 폭발 중입니다. 두 산업이 동시에 성장하는 구조에서 고영은 확실한 이익을 챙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거예요. 이 외국인들의 평단과 흐름을 맞춰서 지금 자리에서 접근하면 충분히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이 고영에 대해서 어떤 이슈가 터져졌나요, 여러분들? 자, 지금 최근에 고영이 갑자기 이 글로벌에서 왜 이렇게 존재감이 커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게 주가 측면에서 갑자기 굉장히 중요한 신호인지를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이 고영 같은 경우는요, 세계 최대 뇌전증 학회인 AES 2025에 지금 참가를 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어느 정도냐면은요, 전 세계 이 뇌전증 전문가들, 또 신경외과 의사들, 병원 결정권자들이 다 모이는 올해 가장 큰 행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동시에 이 소아신경외과 학술대회에도 참여를 하는데, 즉 이 뇌수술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두 무대를 지금 한 번에 잡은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를 하냐? 고영의 핵심 제품인 여러분들 이 지니언트 크래니얼을 직접 시연을 해요. 자, 여러분 의료기기에서 이 직접 시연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세요? 병원 도입 결정은 결국 의사들의 손에서 나오는데, 의사들이 직접 보고 만지고 쓰면서 이 장비 괜찮네 하고 이 신뢰도가 딱 올라가는 순간 바로 그게 이 실제 계약으로 연결되는 첫 단계예요. 그래서 이번 해외 학회 참가 자체가요, 고영이 이제 이 기술력으로 글로벌에서 인정받겠다, 이 선언이나 지금 다름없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중요한 포인트가요, 고영이 여러분들 지금 이 북미 사업 기반 강화와 즉 미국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을 하겠다는 의지를 지금 확실하게 보여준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미국은요, 의료기기 시장 중에서도 지금 전 세계 1위 시장이에요. 여기에서만 지금 자리를 잡아도 기업 성장률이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요. 고영이 이미 FDA 인허가를 통과했습니다. 이게 제일 어려운 문인데 지금 이걸 뚫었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냐? 이제 병원들과의 계약 논의, 그쵸? 자, 근데 지금 이 병원들이랑 이야기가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다? 이제 곧 매출이 본격적으로 잡힐 가능성이 매우 높다. 즉 단순히 뭐 기술이 좋습니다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이 돈을 버는 단계에 들어간 겁니다. 요 단계로 넘어간 거예요. 또 고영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지니언트 크래니얼은요, 단순한 장비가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 요 뇌전증 수술에만 쓰는 게 아니라요, 파킨슨 병이라던가 또 이런 뇌 조직 생검, 또 난치성 뇌질환 수술 등 이런 고난도 수술에 다 쓰여져요. 즉 시장이 하나가 아니라 큰 시장 여러 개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게다가 지금 이 고영의 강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요 독자적인 3D 비전 기술. 이 기술 때문에 정확도는 높고요. 의사들이 까다롭게 보는 이 기준도도 충족을 시켜요. 즉 기술력 하나로 이 독점적인 경쟁력을 만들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 좋은 소식. 자, 일본 후생노동성 인허가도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본 이 의료시장도요, 거의 세계 탑급 시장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인허가가 임박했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자, 지금 고영이 미국뿐만 아니라 여기에 지금 요 일본의 의료시장도 지금 요 두 개의 이 거대 시장이 동시에 열린다. 이런 그림이 나와주는 거거든요. 자, 기업 입장에서는 이건 정말 드문 기회예요. 아시아 핵심 시장과 그리고 북미 시장이 같은 시기에 열리는 경우가 흔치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요. 지금 이 고영 같은 경우는요, 글로벌 최대 학회에서 그 기술력을 증명받았고요. 그리고 의사와 이 병원에게 직접적인 시연을 함으로써 실제 이 도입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또 요 FDA 통과됐죠. 그리고 이 미국 병원과 지금 요 논의가 활발합니다. 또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요 일본의 인허가도 곧 완료가 돼요. 자, 제품의 여러 고난이도인 뇌수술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고 또 이 고영만의 요 3D 비전 기술로 경쟁력은 이제 확실해졌어요. 그럼 여러분, 요거를 다 합치면 이제 어떤 그림이 나오죠? 이 회사는 이제 진짜 그야말로 글로벌에서 돈 벌 준비가 끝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고영이 지금 이 글로벌에서 기술력 인정을 받았고 미국과 일본 시장이 동시에 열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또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부터가 고영 주가의 진짜 핵심 포인트거든요. 뭐냐? 바로 이 고영 테크놀로지가 만든 여러분들 뇌수술용 로봇이라는 거예요. 뇌수술용 로봇. 자, 지금 이 뇌수술용 로봇이요, 미국의 FDA 허가까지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무 회사나 못 받아요. 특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뇌전증과 파킨슨병, 뇌종양, 자, 이런 중증 질환은요, 고령화가 진행될수록 환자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여러분들 뇌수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의 뇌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쭈글쭈글쭈글 이렇게 주름이 많이 잡혀 있잖아요. 굉장히 주름이 복잡하게 얽혀 있고 이 안에 미세한 혈관과 신경들이 촘촘하게 지나가죠. 여기서 의사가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이 손이 떨리거나 1mm만이라도 삐끗해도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바로 이 뇌수술입니다. 그래서 이제는요, 시대가 달라졌어요. 의사의 손 기술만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고 결국에는 정밀한 요 로봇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그 시대가 온 거예요. 의사 손보다 더 정확하게 움직이고 더 안정적으로 내비게이션을 해주고 환자 안정성까지 높여주는 그 장비, 그게 바로 이 고영이 갖고 있는 지니언트 크래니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고영은요, 단순한 또 의료기기 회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이 회사는 이 3D 측정 검사 기술 분야 글로벌 지금 넘버원이에요. 반도체 산업에서도 여러분들 검사 장비는 가장 고도화된 영역인데 그 초정밀 요 3D 비전 기술을 고영이에요. 여러분들 거의 한 18년 동안 세계 점유율 1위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큰 경쟁력인지 아세요? 반도체 이제 슈퍼사이클과 그리고 이 AI 서버는 증가하고 있죠. 여기에 HBM 등 이 첨단 패키징의 수요가 폭증하고 있어요. 이런 흐름 속에서 정밀 검사 장비는요, 무조건 필요한 인프라입니다. 즉 고영 같은 경우는요, 원래부터 이 AI 반도체 필수 장비 기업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의료용 로봇까지 붙었다. 그럼 이제 어떤 그림이 나오나요? AI 반도체 성장과 의료 로봇 성장, 이 두 개의 초대형 성장축을 동시에 잡는 기업. 자, 이러면 외국인과 여러분들 또 이런 뭐 기관, 메이저 세력들이 왜 좋아하겠어요? 이러면 딱 봐도 성장성이 분명하고 테마성이 강한 그림이 나오잖아요. 즉 고영은요, 지금 하나의 스토리가 아니라 두 개의 초대형 스토리를 동시에 품고 있는 기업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 자, 그리고요, 오늘 제가 정말 크게 돈 벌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 이 기업이 M&A 협의를 진행 중인데요. 제가 보기엔 이거 레인보우 로보틱스급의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여러분, 삼성전자가 처음 이 로봇 사업에 진출한다고 하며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때 이후로 주가가 무려 2500%, 그러니까 25배나 뛰면서 만원대에서 무려 42만원대까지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바로 그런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특히 이 노란봉투법이 통과된 이후로 수급이 로봇주 쪽으로 굉장히 강하게 몰렸잖아요. 게다가 우리나라가 지금 이 미국에 3,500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진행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규모를요, 인력만으로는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답은 이 로봇, 그 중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 미국의 1인당 GDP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8만 달러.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이미 1억 원이 넘어요, 여러분. 자, 이 정도면 인건비가 너무 비싸서 생산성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 로봇에 대한 투자가 불가피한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삼성전자의 로봇 투자, 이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은요, 전 세계 빅테크들이 전부 뛰어드는 초대형 미래 먹거리예요. 이 흐름에서 뒤처지는 순간 시장을 통째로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도 계속해서 발빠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전 세계 휴머노이드 시장 규모가요, 무려 800조 원이에요. 이 정도 판을 삼성전자라고 해서 그냥 지나칠 수는 없잖아요. 게다가 오늘 이야기하는 이 기업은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췄고 거기에 글로벌 top class S급 인재까지 합류한 상태예요. 특히 삼성전자 이 AI 연구소에서 소장을 맡았던 핵심 인물이 지금은 이 회사의 판매 총괄 부사장으로 전격 합류한 상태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삼성가의 실사 이미 진행 중이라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금 이 AI 기술을 접목한 시제품까지 완성을 해놨고 이미 글로벌 기업들 쪽에서 여러 차례 관심을 보이며 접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놓치지 않으려고 움직이는 이유가 바로 이런 포인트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요, 재무도 튼튼해요. 자, 연속 흑자에다가 사상 최대 실적까지 찍어낸 상태죠. 자, 기업의 안정성은 이미 시장에서 검증이 끝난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의 투자를 받고 주가가 25배나 치솟았을 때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저때 들어갔어야 했는데 하고 부러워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2023년 1월이었죠. 자, 당시 17,200원이었던 주가가 불과 2년 남짓한 시간 동안 25배 폭등, 자, 무려 42만 원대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이런 흐름이 시장에서 실제로 한번 나왔던 만큼 지금 다시 비슷한 흐름이 재현될 수 있는 구간이 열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기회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삼성은 로봇을 포함한 신사업을 키우기 위해 지금 아예 별도의 조직을 신설했고요.
여기에 더해 대형 M&A까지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그 핵심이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종목은요, 사실상 인수가 거의 확정 단계에 들어갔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전 세계에서 유일하고 최초고 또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 빅테크 기업에서 이 AI 로봇을 연구하던 핵심 인재들이 이 회사에 모여있고 이미 시제품 개발까지 완료해놓고 이제 이 발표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인수 마무리를 지은 뒤에 재료를 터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게다가 이 글로벌 사모펀드, 국내 세력들까지 이미 선매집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즉 메이저 수급이 먼저 들어왔다. 이 말은요, 흐름이 이미 잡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이 흐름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단돈 요 100만 원, 100만 원만 넣어도요, 자, 이 종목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때처럼 2,500만 원 이상으로 불어날 수 있는 그 그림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종목은요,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확실한 초성장 테마를 갖고 있고 여기에 지금 이 삼성전자의 M&A 재료까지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6465-8870 여기로요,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지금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밀어넣고 있는 종목, 최소 레인보우 로보틱스급으로 20배 이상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요 종목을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이가 있으셔도 괜찮고요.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자녀분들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자, 이쪽 제 개인 번호니까요. 새벽이든 주말이든 늦은 밤이든 아무 시간대나 상관없으니까요. 010-6465-8870 이쪽으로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 정말 크게 급등할 종목 단 한 종목입니다. 확실한 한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수익을 내신다고 해서 제가 뭐 무엇을 요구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딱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좋은 수익을 내신 다음에 다시 이곳으로 오셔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로 충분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포가 주가를 본격적으로 띄우기 시작하면 그때는 매수하고 싶어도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세력이 주가 띄우기 전에 제가 보내드리는 딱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셔서 이번에 꼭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잘 듣고 오셨나요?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번엔 반드시 확인하셔서 그야말로 대박 수익 반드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어서 고영이 갖고 있는 추가적인 재료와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죠. 바로 이번에 나온 이 트럼프 행정명령 이슈인데, 여러분 트럼프가 로봇 산업을 밀어주는 이 행정명령을 지금 추진한다. 이거 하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트럼프 스타일 잘 아시죠? 이 사람이요, 한 번 이 테마를 잡으면은 뭐 일주일 반짝하고 끝나는 그런 유형이 아니에요. 한 번 밀기 시작하면 거의 뭐 1년 내내 계속해서 관련 이슈를 터트리는 스타일입니다. 즉 이 로봇 이슈는요, 단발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시장을 흔드는 그야말로 이 중장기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고영이 지금 이 글로벌 의료 로봇 시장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정치적인 지형 변화와 맞물리면서 고영이 앞으로 어떤 이 정책적 상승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지 이 흐름까지 제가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기사 보시면은요, 미국이 지금 이제 AI 다음 전쟁터를 로봇 산업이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왜냐? 중국이 여러분들 이미 이 산업용 로봇 있잖아요. 산업용 로봇. 자, 이 보급량에서 지금 압도적으로 1위를 찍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은 미국은 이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국가 전략산업으로 로봇을 지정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본격화됐어요. 심지어 백악관과 지금 상무부 내에서 로봇 산업 지원 행정명령을 발동하자, 이 말이 지금 공개적으로 나왔거든요. 이게 그러면 즉 무슨 뜻이냐? 로봇 기업에 대한 연방 자금을 이제 지원을 하고요. 이 정부 조달 우선권, 여기에 세제 혜택, 그리고 R&D, 연구 개발 투자 보조금까지, 자, 이런 것들이 지금 통째로 풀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즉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미국 로봇 산업 전체가 불붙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죠. 아니 그러면은 이 고영이 지금 이 트럼프 행정명령의 수혜주가 되느냐? 여러분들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고영은요, 단순한 이런 뭐 로봇 회사가 아니라요, 로봇의 이 눈과 감각과 그리고 이 두뇌를 담당하는 초정밀 3D 비전 기술의 글로벌 리더입니다. 여러분, 로봇이 휴머노이드 레벨로 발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바로 환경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능력, 즉 이 vision sensing 기술이에요. 자, 로봇이 물체를 잡을 때 0.1mm라도 흔들리면 안 되고 오차 없이 위치를 파악해야 되죠. 자, 그 정밀도, 그 측정력, 이걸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회사가 누구냐? 바로 이 고영이라는 겁니다. 18년 동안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예요. 이거는요, 그냥 기술 기업이 아니라 산업의 표준을 만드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영이 이 비전 기술을 바탕으로 아까 뇌전증과 뭐 파킨슨병 또 뇌종양 같은 고난도 수술용 로봇, 지니언트 크래니얼을 만들고 또 이 미국의 FDA 승인까지 따냈잖아요. 여러분들, 뇌수술 로봇이 미국의 FDA 인증을 지금 받았다는 건요, 트럼프 행정부가 찾고 있는 이 그야말로 정밀 로봇 기술의 핵심 스펙을 이미 충족을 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 로봇이 아까 AES 2025, 자, 전 세계 최고 의료진들이 모으는 이 학회에서 직접 시연이 됐잖아요. 즉 고영은요, 중국과 붙기 위한 미국의 로봇 기술 경쟁 구도 안에 들어갈 준비를 이미 마친 한국의 기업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고영이 왜 정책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냐? 첫 번째로는요, 이 미국의 기준을요, 이미 충족한 기업입니다. 자, FDA 인증했죠. 자, 미국이 요구하는 이 정밀 기술 기준을 통과했다는 의미, 이거는요, 미국 정부가 로봇 공급망에서 가장 먼저 주목하는 요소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 로봇 고도화의 핵심인 요 3D 비전 기술의 최강자입니다. 넘버원. 자, 트럼프 정부가 아무리 산업부활을 외쳐도요, 기술이 없는 회사는 못 키웁니다. 하지만 고영 같은 경우는 이 기술력 자체가 지금 미국의 기준 이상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미 이 정책 방향과 기술 방향이요, 100% 일치예요. 즉 미국이 원하는 로봇 기술은 뭡니까? 고정밀 플러스 고성능 플러스 여기에 의료용 그리고 산업용의 확장성. 자, 고영이 가진 기술은요, 그 기준과 완벽히 맞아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글로벌 시장 확장 타이밍이 지금 절묘하게 겹친다는 겁니다. 자, 미국 시장은요, 이미 진입했고요. 또 병원 논의 활발하죠. 일본 시장은 어떻습니까? 일본 시장은 이미 이제 인허가 거의 완료 단계. 자, 그래서 이 두 시장은요, 정책과 그리고 여기에 수요 플러스 기술까지. 자, 지금 요 3박자 상승이 동시에 터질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주식에서 가장 무서운 상승은 뭘까요? 기업 자체 호재와 그리고 글로벌 정책 호재가 겹칠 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고영 같은 경우는요, 의료용 의료 로봇 기술력 입증했고요. 또 이 미국의 FDA 통과됐고요. 이제 글로벌 학회도 참여됐고 일본 인허가 임박, 또 3D 비전 세계 1위고요. 이 반도체와 그리고 AI 로봇, 자, 이 두 섹터 동시에 탑승했습니다. 여기다가 이 미국의 로봇 산업 육성 행정명령까지 이번에 붙으면 이건 말 그대로 여러분들 정책 테마와 기술 테마 플러스 글로벌 스토리의 종합판이에요. 이런 구조는요, 주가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전형적인 상승 시나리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고영이 글로벌 이 정책 호재와 기술 호재, 시장 확장 호재까지 3중 콤보가 겹쳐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런 큰 재료가 붙은 종목에서는요, 항상 마지막에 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진짜 그림을 완성을 합니다. 자, 보세요. 이미 외국인들이 이 고영을 엄청난 물량으로 끌어담기 시작했잖아요. 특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개인들이 키움에서 던진 물량을요, 싸그리 지금 쌍그리 잡아갔습니다. 누가? 세력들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 세력들은 절대로 이 단타로 치고 빠지는 그런 플레이 안 합니다. 이렇게 기획된 종목, 정책, 테마가 붙은 종목은요, 커다란 파동을 만들기 위해 이 물량을 확보하는 과정이에요. 세력과 외인이 동시에 개인 물량을 받아갔다? 그러면 그 다음은 무슨 그림이다? 상승 파동으로 쭉 끌고 가는 그 구간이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조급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3거래일 연속 지금 조정이 나와준다고 이제 고영 끝났구나 하고서 여기서 심리적으로 매도라던가 손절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은요, 여러분들 조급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 종목은요, 세력들의 평균 매수 단가를 기준으로 그 위로 지금 가격을 쭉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아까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2만 원대 초중반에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 분석이에요. 이걸 모르면 흔드는 구간에서 털리고 올라갈 때 못하고 정작 본 파동은 세력만이 가져갑니다. 자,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평단가는요, 뭐 라인 하나 쭉 그어가지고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각 창구별로 또 어느 증권사에서 얼마나 매집을 했고 어느 시점에서 얼마만큼의 물량이 쌓였는지 전부 추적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종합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세력의 진짜 평단, 이 상단 물량이 어디에 있는지, 그 물량이 튀어나오는 순간이 언제인지 그 타이밍을 잡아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헷갈리지 않도록 제가 수급 모니터링과 그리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 플러스 여기에 평단 분석까지, 자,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자, 요거를 제가 직접 잡아서 드릴 거예요. 임 선생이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이게 그냥 말이 아니라요. 실제로 이 창구별로 수급을 모니터링해서 세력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고요. 흔들린 구간에서 털리지 않게 제가 딱딱딱 타점을 체크해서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요. 010-6465-8870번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딱 두 글자 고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이 종합 수급 분석 자료와 창구별 평단 추적표, 세력 상단의 물량 위치, 다음 눌림목 타점과 본파동의 진입 타점, 또 이 분할 전략, 목표가 시나리오까지 요거를 제가 싹 다 정리해서 어떻게 문자로 한꺼번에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거든요. 정작 호재가 붙은 이 종목은요, 세력 매집 다음에 눌림목 조정, 그 다음 본파동, 이 구조로 갑니다. 지금은 그 중에서도 매집이 거의 끝나가는 구간이에요.
이 구간을 놓치면은요, 나중에 다 올라간 자리에서 하, 이때 들어갈 걸 이런 말만 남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고영입니다. 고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타점부터 수급까지 끝까지 끌고 올라가는 그 자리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고영 브리핑 해드렸고요. 자, 잘 따라왔다, 이해가 됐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요 따봉 모양 보이시죠? 좋아요 버튼이거든요. 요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려 볼게요.